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됨에 따라 파주읍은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. 운영 중인 프로그램은 요가와 라인댄스, 웰빙댄스, 중국어 등 네 개 프로그램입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요가입니다. 요가는 몸의 유연성과 근력을 높여주면서 마음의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운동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쌓인 피로를 덜어주고 마음도 긴장을 풀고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삼 년 만인데요. 그 전에 제가 한 오 년을 다녔어요. 근데 무릎 수술, 인공 관절 수술한 지가 지금 이십팔 일인데 이번 주부터 요가를 시작하니까 너무 좋네요.
제 몸의 느낌을 알죠. 제 마음의 고요함 속이 너무 좋아요. 고요해지는 마음.
특히 주민자치회관 프로그램은 접근성도 좋고 비용도 저렴해 많은 주민들이 기다려왔습니다.
음, 시에서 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더 저렴하게 접할 수 있잖아요. 그 옆에 이제 센터, 스포츠 센터도 있고 저렴한 가격에 이제 할 수 있으니까 또 너무들 좋아하시고요. 이제 못 나오시는 분들은 하고 싶은데 그 이 년 반 동안 아프신 분들이 계세요. 또 연배가 있, 이제 이렇게 연세들이 드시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되게 안타까워하시고 좀 그렇죠.
파주읍은 이번 자치회관 프로그램 운영 정상화를 통해 주민들이 저렴한 비용에 알찬 강의를 접할 수 있고 행복한 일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파파스TV 조항현입니다.